캐스팅된 이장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아나 노래를 맡은 소향입니다.
네, 저는 오늘 이 멋진 두 분과 관객과의 대화 진행하게 돼서 아주 영광인 영화주간지 매거진의 장정란 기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두 분이 여러분이랑 같이 영화관에서 방금 영화 보셨어요. 그래서 뭐 작업하실 때는 조금 조금씩 보시면서 하셨지만 이렇게 더빙이 다 입혀진 완성본을 보신 건 두 분 다 오늘이 처음이시라고
네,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죠.
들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냉정한 평가, 엄정한 평가 두 전문가분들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화 어떻게 보셨어요?
제가 엄정한 전문가예요?
아니요.
<laughs> 네, 제가 일단 그렇게 불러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네. 생각보다 제가 잘했네요. <laughs> 아, 뭐 그런 건 아니고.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박수.
감사합니다.
네, 전 사실 이렇게 막 들어오기 전에 막, 나 어떻게 해. 나 노래하는 거, 내 노래하는 거 듣는 걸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예, <laughs> 맞아요.
저희도 그래요.
아시겠지만, 나 오늘 이거 들을 수 있을까? 정말 막 손 오그라들면서 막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랬는데 이제 처음 그 이제 주제곡 How Far하고 그걸 이제 주제곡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되게 걱정을 했어요. 왜냐면 그 부분을 제일 많이 녹음을 해보고 그리고 되게 아, 나 이거 별로 그렇게 완벽하게 부른 것 같지 않아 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눈물이 나는 거예요. <laughs> 아니, 내가 아까 워낙 손질을 잘해주셔서 그런지 몰라도 그리고 전체적으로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는 사실 디즈니 애니메이션의 엄청난 광팬이에요. 그래서 사실 그걸로 영어도 막 공부하고 막 연습하고 막 이랬어가지고 근데 그래서 저는 다 더빙을 사실 잘 안 보는데 와, 정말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되게 자신 있게 추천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더빙판도 되게 재밌어요. <laughs> 그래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걸 보셔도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라는 말을 할 수 있을 만큼의 되게 감동이었어요, 오늘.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소향 씨에게도 박수.
<laughs>
방금.
근데 난 소향 씨한테 질문이 있는데,
네. 어떤.
노래 이렇게 하다가 이제 대사하다가 노래로 진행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별 그렇게 이렇게 들을 때 별 이게 차이가 많이 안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소리를 좀 어떻게 젊게 해서 낸 거예요? 아니면 그냥 자기 목소리예요?
아, 그 균형을 맞춘 거를.
근데 사실 요구를 하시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laughs> 그래서 좀 더 젊게 <laughs> 이렇게 요구를 하시더라고요,
어, 어,
아, 그러셨구나.
저한테. 예, 그래서 이거보다는 조금, 근데 또, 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건 또 젊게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거기서 그냥 소향 씨 소리를 내셔도 돼요.
네.
이렇게 또 요구를 하셔가지고 그거를 약간 정말 그걸 믹스하느라고 되게 힘들었어요.
음,
예, 근데 저는 들었을 때 비슷했어요.
어.
그 원래 목소리 분이랑. 근데 그게, 예.
그러니까 아니 그게 뭐 이렇게 튀지가 않아서 제가 그래서 궁금해서 네. 우리 지금 뭐 그냥 라이브로 하는 거니까 이렇게 질문을 제가 했어요, 그냥 괜히.
네. 네. 네.
언제든 궁금한 게 있으면 손 들고 말씀해
네. 네. 네.
아, 네.
주세요. 네.
아, 손을 안 들었네.
네.
네.
아, 뭐 제가
Sohyang 씨는 그 원래 가수로 노래하실 때랑 이런 어떤 캐릭터를 통해서 그 캐릭터에 감정이입해서 노래를 하실 때랑 어떻게 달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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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사실 제가 그냥 가수만 한 사람이니까 이게 오디션에 뽑히고 나서도 제가 제작진 분들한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laughs> 왜냐면 저는 애니메이션 광팬이니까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고. 이게 좀 목소리가 더 어울리고 더 이렇게 이걸 잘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렇게 말씀을 사실은 드렸어요.
어,
그럼 대안을 주고 얘기를 했어야죠.
<laughs> 제가, 그래서,
대안을 못 줬잖아요.
대안이 없으니까요.
그렇죠.
네.
근데 그래서 어떤 부분이 되게 어려웠냐면 연기를 하면서 그거를 이렇게, 모아나가 여기서 이런 감정이 있어요.
아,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더 슬프게 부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멜로디가 이제 그 뒤에도 막 베리에이션 돼가지고 나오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어, 음,
근데 그 부분을 해도 하늘과 맞닿은 수평선 날 불러 더 이렇게 막 이렇게 더 힘차게 불러야 되고, 근데 그 앞에서 부를 때는 조금 더 이렇게 좀 뭔가 아직은 희망을 덜 가진 듯한 느낌으로 불러야 되고 막 이런 거
어, 어, 어,
너무 어렵다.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게 이제 부분 부분을 이제 막 이제 대사를 하면서 하다 보면 그 캐릭터에 빠져들어서 이렇게 하는데, 이게 제가 대사를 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쵸.
예, 그냥 이렇게 보고 그 느낌을 보고, 아, 모아나가 이런 마음이겠다라고 하고 표현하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예, 정말 힘들었어요, 그게.
어, 그러니까 께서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렇게 가수가 되기 전에는 만화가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정말 꿈이 디즈니 그 미국에 있는 그 디즈니 거기 스튜디오 가서 그림을 그려보는 게 제 소원이기도 했어요.
스튜디오에, 어,
그리고 저는 영어를 정말 많이 배우기 시작한 게 인어공주. 예, 그거를 한 100번 봤어요.
그쵸.
예, 그걸 보면서 계속 연습하고 또 노래도 거기에 나오는 Part of That World라는 그 노래를 부르면서 계속 울면서 불렀어요.
음, 어,
그때 정말 충격이었죠, 그게.
<laughs> 예,
인어공주.
어,
그거는 정말 아, 만화인데 어떻게 저렇게 영화처럼 예, 만들면서도 저 노래가 이렇게 가슴에 쿵 다가오게 만들잖아요.
심금을 울리는,
근데 어떻게 저렇게 만들 수 있지? 그래서 그 뒤로 그러니까 디즈니에서 나오는 애니메이션은 다 챙겨보고 거기에 나오는 노래며 뭐 이런 것들 주옥 같잖아요.
음,
뭐 Beauty and the Beast 뭐 이런 그런 노래들이 너무나 아름다운 노래들이 사실 막 정말 빌보드 차트를 계속 넘나들던, 예, 그러니까 제가 또 노래에 관심 있던 가수였고 그랬기 때문에 특히 디즈니 픽처스는 정말 이렇게 약간 뮤지컬적인 요소도 같이 있으면서도 그 영상이 점점 더 아름답게 발전해가는 것 같아요.
그쵸. 상위권에, 예, 음, 맞아요.
근데 그 아름다운 감성을 이렇게 놓치지 않고 계속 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 이렇게 모아나 보면서 더 좋았던 건, 제가 여자니까 아무래도 여자 캐릭터가 되게 독립적이고 멋있고 진취적이고 이런 그런 모습을 담아내는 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겨울왕국 때부터 이제.
진짜 요즘 보니까 그러네요.
네네, 겨울왕국 때도 이렇게 여자
예.
맞아요.
예.
로맨스였잖아요, 사실은.
음.
그러니까 저기 자매간의 그 사랑을 또, 예, 다루고, 근데 되게 독립적이고 진취적이고 하는 모습을 담아내서 더 기분이 좋았고, 그러니까 어떤 단순한 그냥, 뭐 좋은 일을 했더니 뭐 이렇게 됐더라 그게 아니라, 뭔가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고 절망에서 일어나고 막 이런 메시지들이 지금 사회에 되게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다른 거죠? 음, 맞아요.
네.
네, 역시 디즈니 팬다운 말씀이셨어요.
네.
저도 음악?
네, 저는 또 음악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뭐 그러니까 이런 뭐 주제곡이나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배경음악으로 나오는 orchestration이나
음,
음.
어,
정말 정말 잘 만들었구나. 그리고 특히 이제 하와이에서 들을 수 있는 듯한 왜 원주민
그 민속음악 같은,
그렇죠, 그렇죠.
민속음악 있잖아요.
어,
근데 제가 영상을 찾아보다가 그 민속음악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또 이제 이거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너무 그 민속음악이랑 그 orchestration이랑 그걸 너무 화합을 잘 이뤄가지고 그냥 영상에다 그냥 확 그냥 던진 거죠.
맞아요.
네, 진짜 멋있었어요.
네.
네.
그리고 되게 할,
만약에 여태까지 나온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다시 재더빙을 하면요, 가장 맡고 싶은 캐릭터가 각자 어떻게 되시는지.
음,
네. 저는 뭐 생각할 것도 없이 인어공주예요.
네, 저는 그걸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정말 많이 따라 부르고 진짜 똑같이 따라 부르려고 정말 많이 모방하고 노력하고 그래서 인어공주는 정말 저의 로망이고 전설이에요. 제 마음속에서. 네, 인어공주.
빨리 리메이크 해야 되겠네.
성우님.
저요?
네.
저는 솔직히 마우이가 제일 편하긴 한데.
맞춤 캐릭터.
예, 예.
예, 그냥 저는 편안하게 그냥 하면 되니까.
정말 진짜 캐릭터가 정말 똑같으세요. 네.
그냥 저는 마우이라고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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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마우이가 사고 한번 쳐가지고 모아나 2가 만들어지면은 네, 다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어지나요? <laughs>
<laughs> 열심히 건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소향 씨 팬인데요.
네.
네, 소향 씨한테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전에 이제 뮤지컬 작품도 네, 사운드 오브 뮤직도 하셨는데 그 이제 모아나 하면서 또 뮤지컬 작품에도 관심이 있으신지 혹은 또 이제 그 다음에 뮤지컬 작품 같은 거를 한다면은 가장 맡고 싶은 역할이나 작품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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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목소리가 떨리시는 거 보니 진짜 팬이신가 봐요.
떨리네요.
근데 사실 제가 사운드 오브 뮤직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연기라는 게 와, 정말 힘들구나. 이거를 하기 위해서
노래라는 게 정말 힘들구나.
그래서 그분들한테 민폐를 안 끼치기 위해서 한 저는 6개월 전부터 혼자 연습을 했어요. 근데 하는데 정말 연출가 선생님이 그때 진짜 절망적인 눈으로 저를 보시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대본 리딩을 하시고.
진짜요?
그거 아닐 텐데요.
네.
그러니까.
아, 근데 이제 연습을 하면서, 아, 정말 죽도록 열심히 연습을 하고 했는데, 정말 그냥 대충, 그냥 마리아로 딱 이렇게 딱 때려 맞을 정도로만 그렇게 나왔었는데, 그래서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아, 그냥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 뮤지컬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힘들었다기보단, 나에겐 이 경험으로 너무 충분하고, 그리고 나보다 훨씬 더 잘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계시는데 내가 굳이 여기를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근데 정말 그냥 뮤지컬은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laughs> 네.
그래도 시켜주면 할 거잖아요.
아, 근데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이 약간 밝고 막 모아나 같은 그런 캐릭터라서 네.
네.
네. 네, 그런 캐릭터를 잘.
아, 근데 저는 그 의견에 찬성하지 않는 게,
네.
<laughs> 찬성과 반대에 대해서.
예, 원래 이 노래를 잘 하면요,
네.
네.
노래가 연기 그 자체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노래로 푸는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근데 너무 어려웠었어요. 그때 정말 힘들었었어요.
아, 처음 해보니까 힘들었을 수 있지.
<laughs> 그래서 요번에 모아나 할 때도 되게 많이 고민하면서 과연 내가 하는 게 맞는 걸까 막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안 해보니까. 맞아요.
네, 네.
맞다는 얘기죠. 네, 우리 소향 씨에게 모아나가 이 영화에서 선보였던 도전 정신과 모험 정신을 가지시라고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 영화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 그리고 이렇게 모아나라는 멋지고 좋은 작품에 제가 더빙으로 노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감격스럽고 기뻐요. 그래서 이제 자신 있게 오늘 보고 나서 내가 느낀 건 자신 있게 아, 봐도 돼, 봐도 돼. <laughs> 그렇게 얘기 내 지인분들한테도 사람들한테도 더빙 버전 재밌어요, 봐도 돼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만큼 자신 있게 이렇게 잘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많이 더 이렇게 뭐 자막 버전도 한번 또 저도 보러 갈 겁니다.
네.
네, 또 보러 가보세요 한번. 네, 감사합니다. 오늘 보러 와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모아나의 멋진 무대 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